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자기 목숨을 버려 내 양을 어, 얻게 하시려고. 왜 그렇습니까? 인생이 하나님을 떠나서요, 지금 죄와 저주, 사단의 종되어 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그 죄와 저주, 사단의 종되었던 우리를 거기서 다시 하나님의 자녀로, 그렇죠? 회복시키시려고 그리스도께서 오셨고, 누구든지 그 음성을 듣고 따라가면 구원 얻고 생명을 얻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양의 문이라고 한 거고, 예수님이 목자라고 하신 거예요. 그 우리 인생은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고 주의 음성을 따라 살면 되는 거예요. 근데 도적이 오는 것은 뭐라고요? 도적질하고 멸망시키는 거래요. 우리를 멸망시키고 하나님 아닌 재앙과 저주 속으로 우리를 끌고 가는 게 흑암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복음 안에서 믿음의 기준을 가지고 승리하셔야 됩니다. 승리하셔야 돼. 삯꾼은 이리가 오면 양을 버리고 도망간대요. 그렇죠? 그러니까 제 양이 아니니까. 근데 많은 사람들이 미혹당해서 지금 복음 아닌 다른 걸 붙잡고 막 따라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번 주 강단 말씀처럼 믿음의 원칙을 딱 세워놔야 세상에 어떤 것이 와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믿음의 근본이 우리가 딱 서 있어야 어떤 문제가 오고 사건이 생겨도 흔들리지가 않아요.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에 보니까 이 사단은요, 미혹해서 우리를 하나님과 멀어지도록 자꾸 지금 만들고 있어요. 이사야서 보니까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우리가 멀어졌다 그랬거든요. 죄가 뭐예요? 하나님 안 믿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안 믿으면 우리도 모르게 하나님과 멀어지고 죄의 종이 돼서 흑암의 종로 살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사단은 끊임없이 우리가 하나님만 믿어지지 못하도록 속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속에 참된 믿음의 망대를 세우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의 입술의 고백을 바꾸라는 거예요. 그래야 내 영적 상태가 바뀌니까. 문제 사건 일이 생기면 내 생각, 내 기준, 내 방법, 내 경험으로 문제 사건을 보지 말고 하나님이 주인 되셔서 하나님께서 원하신 게 뭔가를 찾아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게 우리 기준이 돼야 돼요. 그게 원칙이 돼야 돼요. 문제만 생기면 막 불안한 거 두려움에 떨고 막 방법을 찾아서 헤매지 말고 하나님 약속 딱 붙잡고요, 하나님의 계획을 따라 기도하는 거예요. 왜요? 우리 인생의 선한 목자가 예수 그리스도니까. 우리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이니까. 우리가 주의 음성을 따라 하나님 계획을 붙잡고 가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사단은요, 우리를 그 속에서 멀어지게 만들어서, 그치요, 재앙과 저주 속으로 끌고 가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기쁜 뜻과 응답을 누리지 못하도록 사단은 자꾸 거기서 멀어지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믿음의 근본에 언약을 탁 붙잡고 여러분 속에 흔들리지 않는 망대를 세워라. 믿음의 원칙을 세워라. 예수가 그리스도다. 그렇죠? 인생은 하나님 만나야 돼요. 하나님 안 만나면 절대 안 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 그리스도 안에서 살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새 것이 되었도다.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인 거예요. 복음 안에서 하나님 주신 능력을 우리 모든 성도가 회복하고 누리시 바랍니다. 다 가진 복음을 빼앗길 필요가 없잖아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많은 일을 행하시고 제자들한테 물어봤잖아, 그치요? 사람들이 날 뭐라 생각하느냐? 그랬더니 사람들이 다 자기 기준 갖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칙이 없는 거지요. 지금까지 봐왔고 자기 나름대로 봤던 모든 것 가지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예레미야입니다. 엘리야입니다. 선지자입니다. 그게 최고인 줄 아는 거예요. 신앙생활에. 그게 기준인 거예요. 나의 기준은 예레미야야. 아이고, 성도들이 청빙하고 어? 또 목사가 또 막 청빙해야 그게 진짜지 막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뭔가 막 능력이 있어야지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야. 엘리야처럼. 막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한다니까. 그게 기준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봐왔던 대로, 내가 생각한 대로, 세상의 기준대로 자꾸 복음을 그런 잣대로 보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런 기준으로 보니까 교회에 들어와서 사람 볼 때 그 기준으로 보니까 나하고 안 맞는 거예요. 나도 안 맞을 뿐더러. 나도 그렇게 못 산다니까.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완전 기준 자체가, 원칙 자체가 흔들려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나하고 안 맞으면 다 이단이라, 나하고 안 맞으면 다 나하고 적이라, 이래 돼 버리는 거야. 그럼 복음 가진 자는 색, 얼굴 색깔이 틀리고 언어가 틀리고 다 틀려도 그리스도 안에서 딱 통하는 거예요. 그렇죠? 복음 안에서 한 형제로 한 언약 붙잡고 세계복음에서 가는 전도자들이고 증인이라. 근데 사단은요, 우리의 기준을 흔들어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내 기준을 바르게 세우라는 거예요. 예수 주인. 그렇죠? 그게 먼저 인정이 돼야 돼. 아, 내 생명의 주인이 하나님이구나. 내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이고 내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구나. 만물의 주인이 하나님이구나. 모든 역사를 주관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구나. 지금도 말씀으로, 지금도 구원의 능력으로, 지금도 성령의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구나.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이 말씀이 성취되고 있구나.
그렇죠? 지금도 하나님의 기도의 응답 속에 교회를 세우셔서 일곱 촛대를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지금도 역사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걸 믿는 거예요. 생사화복을 주관하고 계시는구나. 그렇죠? 우리의 모든 심판주가 하나님이시구나. 우리의 배경이 천국이구나. 전도자의 상급이 있구나. 그렇죠? 이 사실 믿고 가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다 다른 거 붙잡고 가요. 그러니까 다른 거 붙잡는데 응답이 온다. 그게 저주고 재앙인 거예요. 왜? 그게 기준이 돼버리니까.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경험도 빨리 놔야 돼. 하, 내가 예수 믿다가 어떤 큰 경험이 생겼어. 그건 하나의 응답 속에 오는 과정일 뿐이지 그게 기준이 아니라. 근데 사람들은 그걸 기준 삼는다니까. 복음의 능력이 지금 내게 임하고, 그렇죠? 지금 내 안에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을 누리는 거예요. 옛날의 하나님이 아니라 지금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앞으로도 함께 하실 하나님, 과거에도 함께 하셨고 지금도 함께 하시고 미래도 함께 하실 하나님. 그렇죠? 과거에도 말씀이 성취됐고 지금도 성취되고 있고 앞으로도 성취될 거 아닙니까? 과거에도 응답하셨고 지금도 응답하셨고 미래도 응답하실 거라니까. 그러면 우리는 지금 하나님의 응답의 흐름의 말씀을 따라 인도받아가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말세가 되면 될수록 전쟁과 기근과 지진이 올 거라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어요. 그렇죠? 많은 재앙과 많은 문제가 될 걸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나 그게 끝이 아니라고 성경은 얘기해요. 언제가 끝이라고요? 이 복음이 땅까지 증거돼야. 그러니까 우리는 그걸 붙잡고 가는 거예요. 세계복음화. 그렇잖아요. 예수님도 죽고 부활하셔서 제자들한테 마지막 한 메시지가 뭐냐면 모든 족속으로 가라, 만민에게 가라, 땅끝에게 가라. 그 성경에 보면 아직도 의심하는 자가 있는데 예수님 그때 얘기하셨다니까. 그렇잖아요. 네가 성령이 임하면 네가 땅, 네가 증인되는 게 아니야. 성령이 임하면 땅 끝까지 증인될 거야. 그게 우리가 구할 것은 오직 복음, 오직 성령, 오직 전도라니까. 그렇죠? 그걸 붙잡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게 우리 인생의 기준되고 원칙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세상에 살아갈 때 내 삶에 불신자들 얘기해요. 철학과 원칙이 없으면 다 무너지는 거예요. 그렇지요? 부에도 경제에도 원칙과 철학이 없으면 다 무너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돈을 쫓아가지 경제적 개념과 그 삶의 원칙이 없어요. 그러니까 돈만 따라가는 거죠. 돈이 많으면 부자고 돈이 없으면 가난하고 이런 생각을 갖고 있으니까, 그치요? 돈 쫓다가 다 무너지는 거예요. 쌓지도 않고, 그치요? 그게 경제로 흘러가지도 않아요.
정말 우리 성도들은 올바른 복음 안에서 모든 것을 회복해가는 증인들 되기 바랍니다. 그렇잖아요. 누굴 만나도 예수가 그리스도다. 그렇죠? 누굴 만나도 믿음의 원칙을 말할 수 있는, 누굴 만나도 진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확인할 수 있는, 우리의 선한 목자 되시고 양의, 양의 문이 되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이끌어 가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영원한 주인으로 함께 하시는 거예요. 오늘 우리 성도들은 어느 현장에 있든지 이 사실을 붙잡고 살아야 돼. 세상 불신자 현장에 살면서, 세상에 살면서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이 몇 것이 있어요. 성경은 분명히 얘기해요. 이 세상 임금이 있다고. 그렇죠? 이 세상 신노릇하고 있는 존재가 있다고. 에베소서 이 장 이 절을 보니까 공중권세 잡은 자, 잡고 있다고. 분명히 얘기했어요. 우리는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게 아니라 하늘의 악한 영들과 통치자들과 권세자들과, 그치요? 악한 영들을 상대함이라 했어요. 분명히. 분명히 이 세상에 흑암은요, 정치와 권세와 세상의 주관자들 붙잡고 움직이고 있다니까. 그 현장에 우리가 성도에 살아가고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세상 방법 쓰면 이길 수가 없어요. 그렇잖아요. 우리가 세상 살면서 세상에 있는 세상 임금의 말을 따라가면 우리는 백 퍼센트 지는 거예요. 하나님 자녀가. 그러니까 세상 살면서 종노릇 하는 거예요. 여러분, 종노릇 한다는 말은 가난하다고 막 이건 틀린 얘기예요. 아무 힘이 없어 노예로 끌려갔던 요셉은요, 그치요? 가정 총무로, 가정에 청소부로 들어갔다가 총무가 됐다? 그게 응답이 아니라 그 아이는, 그 요셉은 달랐어요. 거기서 세상에 종되어 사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을 주인으로 믿고 사는 사람이었어요. 여러분, 이게 다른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 스스로가 세상 살면서 세상의 종노릇 하면서 눈치 보지 말고요. 나는 비록 이 자리에 있지만 난 하나님 자녀다. 그렇죠? 하나님 내 인생의 주인이다. 그렇게 붙잡고 살으셔야 돼. 그게 정체성이고 그게 중요한 응답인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러면서 진짜 기도해야 되겠죠. 하나님 계획을 찾아서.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내가 있는 그 자리에서 나는 왜 그럴까? 그런 생각하지 말고 그 자리에서 분명히 회복해야 돼. 그렇죠? 그래서 내 자신에게 속지 말라는 거예요. 성삼위 하나님이 함께하는 하나님 자녀다. 그리고 현실에 속지 말라는 거예요. 상황에 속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을 찾으라는 거예요. 자꾸 사람의 계획과 내 계획을 찾지 말고 하나님 계획을 찾아.
그렇죠? 그러면서 흑암에 속으면 안 돼요. 믿음의 든든한 망대를 세워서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믿음의 여정을 걸어가기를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이 이끄시는 그 응답을 누리세요. 십사 절에 보니까 십 장 십사 절에 보니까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 아버지를 아는 것 같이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뭐라고? 버리노라. 양을 하나님을 알아요. 하나님 나를 아시고, 그치요? 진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축복을 누리는 믿음의 증인이 되기 바랍니다. 그 약속을 붙잡고 오늘 우리 성도들은 승리하셔야 돼. 그치요? 그래서 이십사 믿음의 고백하면서요, 내 영적 상태를 회복하시고 문제 사건 앞에 흔들리지 말고 복음 적용하면서 답을 내고, 그치요? 내 신분 권세 가지고 현장에서 흔들리지 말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면서 승리의 깃발 꽂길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는 복음 가진 전도자로 사는 겁니다. 이 축복을 우리 모든 성도가 누리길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참된 복음의 능력을 가지고 우리 모든 성도가 승리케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계획하신 뜻을 향해 믿음의 선한 싸움 싸우며 하나님 계획을 이루는 증인의 삶을 누리게 하옵소서. 참된 복음의 언약을 붙잡고 믿음의 선한 증인 되게 하여 주옵시고 세상 현장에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망대 세워 나를 살리고 현장 살리고 교회 살리는 증인 되게 하여 주옵시며 하나님의 뜻을 향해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는 증인의 응답 누리게 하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그리스도와 하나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조통 충만하심이 참된 복음 안에서 오직을 가지고 믿음의 길을 가는 모든 성도의 걸음 위에 이제부터 영원 무궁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